페퍼 오늘 치과 갈 거지? 보자 보자 보자. 치석이 이렇게 쌓였는데 양치질을 해도 이렇게 쌓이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치과에 가서 스케일링을 할 겁니다.
수액을 맞고 이제 엑스레이를 찍으러 가야 되는데 페퍼가 잘 찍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 한 번도 안 찍어봐가지고.
수액 다 맞으면 엑스레이 찍어야 돼서 페퍼가 진정제를 맞았습니다. 지금 맞은 지 오 분도 안 됐는데 이렇게 잠이 쏟아지나 봐요. 아이고 우리 애기.
Who is this? Who's drugged? Look at this tongue. Her tongue is stuck.
I know.
감사합니다. 이게 한 십 분 정도 한다고요? 십 분, 십오 분?
어, 졸려하는 거요?
네네.
졸린 거는 하루 이틀 정도는 갈 거예요.
아, 그래요?
지금처럼은 아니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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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, 졸려.
이렇게 졸려하거나 이러면은 굳이 억지로 산책은 안 하시는 게 좋기는 해요. 컨디션이 평소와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은 하루 이틀 정도는 당기셔도 상관은 없어요.
네. 네네. 강아지. 아이고.
Careful.
야.
Careful, careful. She might bump herself.
걸을 수 있어? 이제 걸을 수 있겠어? 아이고.
Even the tail looks drunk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엄마 안아보자. 우차, 우차. 엄마 안아볼까? 우차. Let's go.